네, 이번 주 2-8의 첫 번째 주 활동은 숫자동산 홀수 짝수인데요. 이제 교구는 이렇게 아이들이 할 수 있게 네 마리의 애벌레가 홀수일 땐 한 칸, 짝수일 때 두 칸으로 이제 아이들이 이동하는 건데, 기존에는 아이들이 이제 연령대가 어리면 이 주사위 하나로 아이들이 활동을 했었어요. 주사위 하나로 활동을 했었는데, 그래서 짝수일 때는 두 칸, 이렇게 홀수일 때는 한 칸으로 이동을 했었는데, 이제 6세가 되면 아이들이 이제 더하기 개념이 들어가고 그것을 또 추측해보는 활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두 개로 들어가게 돼요. 그러면 5에서 4를 더했을 때는 홀수일까 짝수일까, 이 개념을 이제 아이들이 배우게 되는 건데, 이거를 더했을 때는 홀수일까 짝수일까요? 라고 물어보면 엄청 아이들이 헷갈려 하지요. 되게 어려워하고. 그래서 아이들한테 홀수, 짝수, 홀수, 짝수, 홀수, 짝수로 일일이 세보게 하시든지, 아니면 짝꿍 있는 짝꿍으로 두 개씩 세보게 하시든지 하시는 게 가장 아이들한테 좋고요. 그리고 이것을 하시기 전에 어떤 활동을 하시냐면, 숫자를 1부터 10까지 보드에다 써 놓으시고, 하나 했을 땐 1이 하나 했을 땐 하나라고 동그라미 치고, 두 개 했을 땐 두 개 이렇게 동그라미 치셔가지고, 혼자 했을 땐 홀수, 짝꿍이 했을 땐 짝수, 세 개일 때 동그라미 세 개를 하잖아요. 그러면 동그라미 세 개를 두 개가 있고 하나가 있으니까 그 두 개가 짝꿍이 있고 혼자 남았으니까 홀수, 이런 식으로 개념을 아이들한테 그 숫자와 양의 개념을 같이 보여주시면 아이들이 홀수 짝수의 개념을 금방 익힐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하고 게임을 하시는데, 이 게임을 할 때 바로 나눠주지 마시고요. 선생님이 이거를 먼저 이렇게 해주세요. 해가지고 5하고 1이 나왔어요. 5하고 1이 나왔어요. 이거 홀수일까요? 짝수일까요? 친구들한테 물어보세요. 그럼 5하고 1을 아이들이 이제 손가락으로 세어볼 수도 있고요. 머릿속에 생각할 수 있는데, 선생님이 5하고 1을 보드에다 그리셔가지고 선생님이 짝꿍을 만들어 주셔서 짝수를 홀수를 찾아도 되고, 홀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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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세셔가지고 또 짝수를 찾으셔도 돼요. 이제 그런 식으로 아이들한테 이거 주사위를 돌리시면서 도사위를 계속 굴리시면서 나오는 숫자의 합이 홀수인지 짝수인지 같이 찾아보는 활동을 먼저 하신 다음에요. 아이들한테 게임을 나눠주실 때 그때 이제 짝수일 때는 두 칸, 홀수일 때는 한 칸을 가는 거야 라고 하시면서 6하고 4가 나왔어요. 우리 홀수인지 짝수인지 볼까요? 그래서 짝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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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수. 짝꿍이 다 있네. 그럼 짝수야. 두 칸을 가보자 해서 두 칸을 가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아이들이 빨리 애벌레가 사과를 먹을 수 있는 친구가 이기는 게임이에요 라고 활동을 설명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아이들한테 이제 활동을 진행하게 해주시고요. 다 했어요. 금방 게임이 끝났어요. 그러면은 이 게임 같은 경우 금방 끝날 수 있거든요. 그럴 때는 아이들한테 게임 말 색깔을 바꿔서 분홍색 했던 친구가 초록색을 하고 파란색 했던 친구가 노란색을 해서 이렇게 게임 말을 바꿔서 한 번 더 게임을 하게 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다 하신 다음에는 이제 활동지에 들어갈 건데요. 이 활동지는 홀수와 짝수를 이제 나누는 개념인데요. 어떤 거냐면은 이제 스티커가 이렇게 있어요. 연관된 스티커를 붙일 거예요. 연관된 스티커를 여기에 이렇게 붙일 거예요. 어항 붙이고요. 물고기 붙여서 이 두 개의 합이 홀수인지 짝수인지 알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홀수일 때는 여기서 홀수 스티커를 붙이고요. 짝수일 때는 여기에 짝수 스티커를 붙여서 연관된 스티커를 먼저 붙이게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홀수인지 짝수인지 아이들한테 붙이게 해주시면 더 좋아요. 예, 연관된 스티커를 선생님하고 같이 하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어항이 들어왔다. 그 안에 뭐가 들어갈까요? 해서 여기 물고기요. 또 크레파스가 왔어요. 여기 뭐가 들어갈까요? 하면 스케치북이요. 이렇게 스케치북 붙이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치약이 왔어요. 뭐예요? 칫솔이 있고요. 우비가 있어요. 우산이 있어요. 라고 다 붙이신 다음에 그 다음에 개수를 같이 짝, 홀수, 짝수, 홀수, 짝수, 홀수, 짝수 이렇게 해보셔서 홀수일 때는 홀수를 붙이게 해주시고 짝수일 때는 짝수를 붙이게 해주시면 아주 재미있는 활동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신발과 장갑을 보시면은 신발과 장갑을 한 켤레씩 짝지어 짝이 맞는 것은 짝수 상자에, 짝이 맞지 않는 것은 홀수 상자에 붙이는 거예요. 홀수 상자에 스티커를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보면은 여기 이렇게 스티커가 있거든요. 그래서 짝꿍을 먼저 해보는 거죠. 신발 짝꿍, 신발 짝꿍, 신발 짝꿍. 어? 얘는 다 짝꿍이 있네. 얘는 짝수에 장갑 짝꿍, 장갑 짝꿍, 장갑 짝꿍, 장갑 짝꿍. 얘도 짝수에 해서 이렇게 선생님이 짝꿍을 찾아서 친구들하고 같이 홀수인지 짝수인지에다가 갖다 붙여주시면 재미난 활동으로 마무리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